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보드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협찬을 해주신 요 바로 IAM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어, 이에서 팔 인까지 즐길 수 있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어, 어떻게 보면은 아이스 브레이킹 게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소그룹에서나 아니면 공동체에서 친구들끼리 좀 친해질 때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럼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시죠. 아, 제가 무작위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 세팅이고요. 요거는 이제 인원수가 몇 명의 플레이 하는지에 따라서 최초에 받는 질문 카드가 다릅니다. 어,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게임을 질문 형태로 진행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여기 지금 알록달록하게 배치되어 있는 요 카드들이 어, 질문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요건 본인 핸드에 놓여 있어서 본인만 확인해야 되는 카드지만 어, 세팅을 한눈에 쉽게 보라고 이렇게 공개해서 펼쳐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요, 공개된 카드 한 장과 어, 질문 카드 덱이 놓여 있습니다. 요거에 따라서 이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선 플레이어는 가장 오늘 늦게 일어난 플레이어부터 진행을 하라고 하네요. 어, 보통은 일찍 일어난 플레이어를 시작하게 하는데 가장 늦게 일어난 플레이어가 한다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늦게 일어난 플레이어가 요 플레이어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게임은 이제 질문을 하는 방식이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카드를, 질문 카드를 내려놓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가운데 놓인 카드의 색깔과 숫자를 확인해야 돼요. 어, 이걸 보면 지금 초록색과 일이죠. 근데 해당 플레이어는 같은 색과 같은 숫자 카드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색이거나 같은 숫자인 카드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플레이어는 지금 같은 색깔 카드는 없고 같은 숫자가 있죠. 네, 같은 숫자가 있다면 요거를 이렇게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기존에 놓여있던, 어, 놓여있던 그 질문 카드를 공개되어 있는 거를 가려면서 요거를 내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상처라고 적혀 있죠. 어, 상처가 뭐, 무엇인지 질문하는 거예요. 음, 나에게 상처는 어, 무엇인가, 뭐 이렇게 질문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자유롭게 상처에 관련된 얘기로 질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상처가 있는지, 너는 어떤 상처가 있는지 나한테 나눠줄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어떤 플레이어에게 물어보냐면 여기 적혀져 있는 어, 숫자만큼 시계 방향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한 칸을 가게 되면 누구죠? 요 플레이어죠? 요 플레이어가 요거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질문을 넘어간 플레이어는 한 장을 먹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게임의 종료 조건은 한 플레이어가 모든 질문 카드를 다 털어 넣으면 게임이 종료되거든요. 어, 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만약에 내가 요 상처를 내고 싶지 않아요.
음, 어, 내고 싶지 않, 않은 거예요. 다른 질문을 하고 싶은데 다음번에 내가 하고 싶어. 그러면은 카드를 어, 한 장 먹고 넘길 수 있습니다. 어, 한 장을 먹고 다음 플레이어한테 넘기는 거예요. 그럼 요 플레이어가 진행이 되겠죠. 이 플레이어가 똑같은 방식으로 같은 색깔이거나 어, 또는 어, 숫자가 같은 카드를 질문을 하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요렇게 놓여 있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요렇게 놓여 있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초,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이면 같은 색깔을 놓을 수 있으니까 어, 삼 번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삼 번을. 자, 그러면은 왼쪽 플레이어만큼 이제 세 번을 이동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근데 요게 세 번을 이동한 플레이어가 아니라 세 번 이내에 있는 플레이어한테 모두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동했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자기까지잖아요. 어, 그러면 요 플레이어한테 질문해야 되고 요 플레이어한테 질문해야 되죠. 그럼 요 플레이어한테 질문했다고 치면 너가 좋아하는 음악은 뭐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대답을 했다고 하면은 어, 질문을 받은 플레이어부터 또 시작을 합니다. 어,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특수 카드를 조금 설명드릴 건데요. 어, 특수 카드는 이렇게 검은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색 바꾸기, 그 다음 방향 전환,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 재활용, 음, 빅쓰리, 반사, 그 다음 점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특수 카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특수 카드는요, 처음 시작할 때 놓였다면은 바꿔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어, 개인 핸드에는 들어올 수가 있죠. 그쵸? 그럼 먼저 특수 카드를 사용했을 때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향전환. 방향전환은 원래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잖아요. 근데 방향전환 같은 경우는 진행 방향이 바뀌어버립니다. 어, 그러니까 질문을 하는 것도 오른쪽으로 바꿔지겠죠? 반시계 방향으로, 그렇죠? 그런 카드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색 바꾸기. 색 바꾸기는요, 내려놓은 카드 더미 위에 카드 색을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가 내가 이걸 쓰면서 어, 여기 놓인 카드를 파란색이었는데 빨간색으로 바꿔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재활용은요, 버려진 카드들 있잖아요. 버려진 카드들을 다시 다른 플레이어에게 질문할 수 있어요. 사용해서. 어, 예를 들어서 숫자 이짜리를 활용했다면 두 칸을 가는 거고, 삼짜리를 꺼내서 활용했다면 세 칸을 가서 그 세 칸 이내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방어 카드도 있습니다. 어, 질문을 받았을 때 방어하는 카드는요, 점프, 빅쓰리, 반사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반사 같은 경우에는요, 어, 예상하시는 그대로 본인이 질문 받은 거를 역으로 상대방에게 다시 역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빅쓰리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본인 외에 원하는 세 명을 골라서 어, 함께 대답을 하고 세 명에게 모두 어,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차례가 되냐면 마지막으로 세 명 중에 마지막으로 대답을 한 플레이어부터 어, 진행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점프. 점프는 뭐냐면요, 점프는 말 그대로 진행 방향의 다음 사람에게 어, 건너뛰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질문을 받았지만 어, 질문을 건너뛰어서 진행 방향의 다음 사람한테 질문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플레이어가 어, 점프를 냈다. 음, 점프를 냈다. 그러면은 점프 카드를 사용한 걸로 하고 어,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 사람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공동체에서 쉽게 재밌게 볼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바로 IAM입니다. 감사합니다.